음. 어. 은빈이 잘 봐야 돼. 어, 증거 잘 보고, 자. 오늘 선행에서 보면은, 자, 어삼시사는 뭐 어렵지 않아서, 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첫 번째 문제는 뭐 평행이동을 얘기한 거라서 별 문제 없었고, 자, 문제 있는 것만 볼 거야. 자, 이런 것도 그냥 우리 극한 문제, 좌극한, 우극한, 뻔할 뻔짜고. 어, 은빈이 지난번에 못한 게 이건데, 이제 준서는 요건 되지. 이분의 홀수 파이는 변하는 거고, 이, 사 보면은 사인의 부호는 플러스니까는 얘는 플러스 부호 해주고, 자, 코사인 세타라고 하면 되는 거지, 얘는. 뭐 사인 알면은 코사인 세타. 세타가 일, 사분면이니까. 자, 그리고 다음 문제는 쉬운 거 그냥 빨리 갈게. 자, 요거는 Y축 대칭이네, 그지? 우함수 Y축 대칭. Y축 대칭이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로 안 하고 몇 배로 해주면 돼, 그냥? 자, 두 배. 자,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가 그러면은 이라고 한 거니까 얘가 일이겠구나. 이렇게 나오겠지. 같은 방법으로 얘도 영에서 이까지가 그럼 사겠네, 그죠? 그러면은 일에서 이까지는 얼마겠어? 삼이겠네. 뭐 그거 물어보는 거네. 음, 간단한 거지. 그 다음에 자, 뭐 칠 번은 절대값 기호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연속을 물어봤기 때문에 자, 에프삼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일 때 연속이니까 F를 지금 알 필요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차함수라고 했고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F만 알면 우리가 풀 수 있지. 일이 아닌 경우 여기에 해당되니까 F의 삼은. 그래서 F를 구하세요라는 문제일 거야. 자, 일에서 연속을 하면은 함수값이랑 극한값을 같다 해가지고 얘는 아, 여기 일, 일에서 지금 얘가 영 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예, F가 이걸 커버해줘야 되겠지. 그거 가지고 인수를 이용해서 얘랑 같게끔 해서 계산해주면은 뭐 큰 무리는 없는 연속 문제가 되겠고. 팔 번도 이 곡선에서 지금 좌표를 물어봤는데 지수함수인데 좌표, X좌표를 일 대 이라고 해놓으면은 하나가 P면 두 번째 거는 이피라고 놓고 대입하면은 충분히 문제가 풀릴 거야. 그래서 풀렸지, 이거는. 음. 자, 구 번은 요 삼각형의 넓이가 두 배가 된다는 얘기는 요거랑 같은 기울기, 요 A점, B점을 알려줬기 때문에 이 기울기와 똑같은 기울기로 이렇게 접하는 점. 접선의 방정식으로 된 문제야. 그래서 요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되게 해주는 그런 점표. 요게 지금 한 칸이고 위에가 세 칸이면 기울기가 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분해서 요거 엑스 삼승 요거 미분해서 자, 요게 얼마가 되게 삼 되게 해주는 x의 값 구하면 P값 나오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십 번은 자, 얘는 등비수열이니까 첫 장이랑 공차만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점 네 개가 일직선에 있다는 얘기는 원점이는 다 알려줬으니까 오에이, 오비, 오씨 기울기를 갖고 한번 풀어봐라. 그래서 A하고 D를 놓고 일직선에 있으니까 식이 세 개 나오죠. 이렇게. 이것도 그냥 에이알로 놓으면 되고, 자, 요것도, 어, 자, 요 계산 다 해주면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 기울기입니다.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울기가 다 같아요라는 거죠. 오에이의 기울기, 오비의 기울기, 오씨의 기울기가 다 똑같다 해서 어, 우리 공비하고 첫째항하고 아마 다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문제가 네 번째 항 당연히 풀리겠지. 자, 십일 번. 아하, 요거지, 이제. 못 풀었지, 이거는. 자, 십일 번을 일단 얘를 그려야 돼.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일까지는. 얘 그리면은, 요 코사인 함수잖아, 그지? 주기만 알면 돼. 육은 아래 위로 이제 이동한 거기 때문에. 자, 모든 점의 x좌표합이 십분의 십칠. 어떤 거랑 요 상수함수랑. 자, 그래서 요거 잠깐만 여기 보여주면 그림 그려놓은 게 있으니까. 요거 보면서 하면 되겠다. 자, 아래 끝 윗끝은 육 마이너스 육 나오면서 영에서 일까지만 내가 그려놓은 거고. 자, 주기는 오분의 사가 되는 거야. 주기는 오분의 사. 그렇지, 여기까지는. 자, 그리고 y는 k인데 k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 음수일 때는, 자, 음수일 때는 요거 두 개 해버리면 그냥 이렇게 보면 돼, 얘는. 자, 여기가 지금 만약에 여기가 알파였다 그러면은 요 값은 오분의 사에서 요 알파만큼 뺀 거지. 여기가 같으니까. 간격이 같으니까. 그래서 오분의 사 알파하고 오분의 사 마이너스 알파하고 이거 근의 합은 이 두 개 합쳐보면 오분의 사밖에 안 나오지. 십분의 팔이니까 거기 나와 있는 얘보다는 어때? 십분의 십칠보다는 어때? 여기는 음수일 때는 안 돼요 라는 거지. 뭐 음수. 자, 영일 때는 되니? 영이 나오고 여기 오분의 삼 나오고. 뭐 모양 만들어보는 거 크기 때문에 자, 일단 K가 자, 영일 때 되는 거고 음, 어, 어, 성립하지 않지. 영일 때는 성립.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가 됐을 거야 아마. 어디까지?
여기 지금 보면은 아, 여기.
계속 증가해 가고 있기 때문에 디귿번 영과 오 사이에서 점피가 이동하면서 원점을 지나기 위해서라고 했으니까 원점은 자, 얘는 t가 영일 때 K라는 점을 지나기 때문에 처음 위치가 K야. 요건 t가 영일 때야. 그러면 계속 증가하니까 t가 오일 때는 여기다 오 집어넣어야겠지. 자, 오 집어넣으면 아우 계산하기 싫은데. 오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나 보자. 음, 오 집어넣었더니 어우, 구십오 플러스 K. 자, 이렇게 나오더래. 구십오 플러스 K. 그러면 t가 영일 때 지금 현재 K가 있고 t가 오일 때 영에서 오까지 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얘 계속 증가하는 거지, 얘는 위치가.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자, 원점을 지나려면 어떻게 되냐면 원점은 여기 영이지, 영. 위치가. 여기와 여기 사이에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요거와 요거 사이에 원점 오가 오면 돼. 얘는 위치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풀면은 K는 음수지. 그리고 요걸 한번 풀어주면 K는 구십오보다, 마이너스 구십오보다는 더 커야 되겠네. 그치? 어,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일단 틀렸지. 최소값은 마이너스 백이 아니라 이걸 얘기해줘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구십. 그래서 틀린 거야. 자, 요것만 알면 용어적인 설명이 미분이냐 아니면 위치에 대한 자, 실제 이동거리인 적분 문제가 나왔냐면 얘는 미분 문제였다. 자, 십육 번은 뭐 요거야 뭐 그냥 수열의 간단한 문제가 되겠고 십칠 번은 요것도 미분하면 극대극소 나올 거고 자, 십팔 번에 자, 중점의 좌표 로그의 계산 문제. 자, 십구 번 문제는 자, 간단한 극한 문제. 극한을 가지고 뭐가 있냐면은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물어봤어요. 라는 거지, 얘는. 우리 배운 거 미적분에서 로피탈 써도 되지, 이거. 뭐 그렇게 봐도 되고. 자, 이십 번. 요거는 이제 해야지.
너 이십 번 안 읽어봤지? 읽어봤어? 안 읽었지? 읽어줄게. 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인데 f가 이렇게 생겨먹었어. 자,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 n의 값을 다 구해보세요 라고 한 거야. f는 x축과 평행한 두 개의 접선을 갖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는 이 차 함수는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건 삼 차 함수는 돼, 안 돼? x축과 평행한 거 두 개 이상 되네. 그치? 엘원, 엘투를 갖습니다. 두 개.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자, 차수를 좀 공격을 해봐야 되니까 x축과 평행한 두 개의 접선을 갖습니다. 일단 미분을 한번 해봐. 자, 의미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미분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자, x축과 평행한 접선의 기울기는 첫 번째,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게 해주는 게 뭐가 있어야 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어야 돼. 점이 두 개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미분을 해줘. 그러면은, 자, f를 미분해버리면 여기 쭉, f를 좀 씌워볼까? 자, 요거 미분하면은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했을 때 x 좌표이기 때문에 요거. 자, 요거 n 내려오면서 x의 n 마이너스 일 승. 다음에, 자, 마이너스 십육의 삼 승. 여기 곱하기 n. 이렇게 되죠. 자, 요게 영 되게 해주는 그러한 x값을 구하세요. 자, n은 요거는 약분돼서 사라지면서, 자, 여기를 봐야 되겠지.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은 십육의 삼 승 이렇게 됩니다. 됐어? 요거 이렇게 만들어 볼게. 십육은, 자, 십육은 이의 사 승이지. 소수로 만들어줘야 될 거야. 이의 사 승이니까 사, 삼, 십이. 자, 그러면 내가 구하는 x는 엔 마이너스 일 승분의 일 승씩을 해주면, 자, 이에 자, 엔 마이너스 일 분의 십이 이렇게 돼버려서 내가 구하는 요 n은 십이의 약수 중에서, 자, 요 n은 엔 마이너스 일이 십이의 약수 중에서, 자, 뭐가 돼야 되냐면은 요거 n이 아까 보면은 짝수는 안 되지. 어, 엔 마이너스 일이 짝수면 n은 홀수여야 되니까 이렇게 쓸게. 엔 마이너스 일은 이게 홀수가 돼야 됩니다. 라는 거죠. 홀수. 아, 홀수. 왜냐면 이게 x가 이런 모양이 됐는데 이게 여기 어디 갔지? 엔 마이너스 일 승? 어. 자, 이게 음, 음. 자, 홀수가 돼야 되겠지. 얘가 그러면은 아니하고 엔 마이너스 일이 짝수가 돼야 되겠지. 큰일 날 뻔했네. 짝수가 돼야 되는 이유는 얘가 짝수가 되면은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 있어요라는 게 되기 때문에 이런 모양으로 가지. 자, 그걸로 계산해 주면 된다. 자, x가 그럼 뭐가 나와? 여기 원래는 이 상태에서 보는 거야. 요게 지금 짝수차가 돼야지만 이 숫자가 나오면은 예를 들면 뭐 x의 사 승이 뭐 짝수로 이렇게 나오면은 얘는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그거 갖고 얘기해 준 거야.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을 구해주면 짝수이면서 십이의 약수가 돼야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거죠. 요것만 해주면 되죠. 자, 그 얘기였고. 자, 여기 어삼시사 마지막 문제는 예. 자, 이 삼각형에서 지금 물어보는 거 한번 볼게. 이게 뭐 물어보는지. 이거 봐봐. 자, 마지막에는 요거 삼각형 에이비씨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면 돼. 어디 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라는 말이 나오면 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이야? 외접원하고 나오면 사인 법칙이겠지. 근데 아는 길이는 요 길이 알아, 사. 여기도 알아, 이. 각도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어떤 각도를 알아야 되냐 봤더니 알려준 거는 얘밖에 없네. 이쪽 삼각형에서 여기 루트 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요 각도에 대한 뭘 알려줬냐면은 자, 여기 코사인의 값을 알려줬어. 육분의 오라고. 요 각도, 요 세타에 대한 각도를 알려줬어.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코사인 세타가 육분의 오를 알려줬으면은 음, 내가 지금 필요한 건 이 노란색이다. 이 길이를 알면 요 각도가 필요할 거고, 그래야 사인 법칙을 하겠지. 이 길이를 알면 요 각도를 알아야 되는 거지. 요 각도를 알려면은 얘는 좀 생뚱맞고, 그지? 야, 요걸 알려면은 이 길이도 알아야 되니까 힘들어요. 그렇다면은 방향은 요 각도를 알면 더 좋을 것 같아 라는 거지. 요 각도. 여기는 이미 이게 일직선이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여기는 같이 몇 도인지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요 각도를 알고 싶니? 그러면 여기를 구해라는 거지. 요걸 구하려면은 자, 여기 코사인 세타도 알고 이도 알고 얘도 알면은 여기서 뭘 해주면 되냐면 코사인 J 법칙을 하면 요거 모르잖아. 요거 X를 두고 하면은 코사인 J 법칙으로 요 X가 값이 나올 거야 아마. 이게 얼마가 나와? 삼인가 삼가 나올 텐데. 한번 보자. 뭐가 나오나.
음, 음, 삼 나오네, 삼. 바로 아니겠지, 그림에서. 그럼 이렇게 나왔으면은 세 변의 길이를 다 알면 이제 요걸 구할 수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요거. 요거에 대한 코사인의 값을 구해. 코사인의 값을 요걸 구해주면, 자, 여기 구하면 나는 이 사인의 값도 구할 수 있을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여기 사인의 값이랑 요 각도의 사인의 값이랑 어떻게 달라? 예를 들어 사인 세타랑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같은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 사인 값이나 이 사인 값이나 똑같아. 그래서 요걸 구하면 자, 사인 요거 분의 사 해주면 이알로 일정하다. 거기서 구해주면 돼요. 반지름. 그러니까 목적의식을 갖고 접근을 해줘야 돼. 마지막에 어디를 알아야 내가 원하는 걸 구할 수 있냐? 그 과정을 여기서 만들어주면 돼요. 자, 요게 이제 오늘 어삼시사 내용이었고, 자, 테마 수능 수학 한번 봐봐. 오늘 수열 문제 쪽이니까 여기 연습 문제를 충분히 해와야 될 거야. 연습 문제를. 자, 한번 보자. 요거 하나만 볼게, 오늘은. 다음 시간에 여기 옆에 수투에 요거 볼 거야. 이게 더 중요해. 자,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도 수능입니다. 자, 이 수능 문제, 수열 문제는 요새 추세가 뭐냐면 식을 누가 더 잘 찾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시간과의 이제 싸움을 보는 거지. 시간과의 싸움. 누가 더 잘 밝혀내는 거야. 좀, 조금 밀려나게 한다면은 다 대입해가지고 규칙 찾는 거. 이런 애들이 잘 푸는데 시간이 부족할 거라는 얘기네. 여기를 한번 볼까, 먼저. 첫 번째 거. 자, 절대값 에이팔이랑, 아, 절대값 에이육이랑 여덟 번째 항이랑 똑같대. 이건 등차수열이란 말이 나오면 쉬운 거야, 좀. 자, 등차수열이라는 말이 나왔지만, 그래도 나는 풀만해. 자, 등차수열인데, 여기를 먼저 볼까? 여기 순서 여기 어때? 에이팔은 얘 절대값 한 거기 때문에 얘는 양수야, 음수야? 에이팔, 어? 이거 무조건 양수지, 얘는, 그지? 근데 등차 수열이 공차가 영이 아니면 수열들이 다 다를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게 양수겠어, 음수겠어? 에이육이랑 에이팔은 다르야 되니까 얘는 음수라는 걸 알려준 거지.
그럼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에이육이랑 에이팔이랑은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영 될 거 아니야, 어쨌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처음에 이 조건을. 그리고 여기 보니까 구조상 뭐가 할 것 같아? 등차니까 부분분수 분리를 해서 계산해 줄 거예요. 그 마지막엔 에이엔만 구하면 문제 풀리는 거 아니야. 시그마 기호 나왔으니까. 그렇다면 에이엔을 구하려면, 자, 한번 볼까, 여기? 자, 차- 공차를 D라고 하면은, 자, 요게, 요게 지금 영이면, 요게 영 줬으면은, 자, 이것도 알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로 나눠도 영이지. 이게 뭐야? 등차수에 대한 가운데. 이게 뭐지? 일곱 번째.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내가 모르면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일곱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아니, 모르면 이렇게 해도 써야지 뭐. 삼, 이, 일, 뭐 이렇게 가지. 에이팔, 뭐 에이구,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얘가 얼마냐면은 얘가 영이 기준이 되는 거지. 자, 공차가 D면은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D가 되고 이건 D가 되고 이런 식이지. 자, 이렇게 쭉 쓰면 첫째 항도 D로 표현할 수 있지 않아? 문자를 하나라고 하려고 그러니까. 첫째 항은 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 얘는 마이너스 육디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잘 안 된다면. 이게 더 편하게 볼 수 있지. 그러면 일반항은 어떻게 돼? 일반항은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공차 d. 자, 이거 합치면은 d, d 묶어주면은 마이너스 육이 들어가면 결국 엔 마이너스 칠 공차 d 이렇게 되는 거지. 일반항이.